오, 이게 다 뭐야?
포, 기억 안 나?
오, 오, 대량의 좀비? 오, 설마 내가 몰살시켰던 9,999마리 좀비들이 다시 부활한 것인가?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
분명히 다 그때 몰살시켰는데 마왕 타키 발냄새 시로가 부활시킨 것인가?
<laughs> 됐고, 저번에 포가 마을 주변에 좀비 막 뿌리고 다닌 다음에 그냥 갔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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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서 내가 다 유인해서 여기에 가둬놨어.
오, 잘했어 타키. 근데 좀비로 뭐하게?
그거야 뭐 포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laughs> 모아놨지.
나를 함정에 빠뜨릴... 뭐라고?
농담이야, 농담. 그냥 나중에 좀 경험치라도 얻을까 하고 가둬놓은 거야.
아, 그렇군. 나도 써먹도록 하지.
그래, 가자.
후후후. 토끼 포! 토끼!
응?
이 물토끼 아직도 있어.
아니, 완전 이거 우리 애완동물인데?
아가미 있나 살펴볼까? 됐고, 오늘은 뭐 할 거야, 타키?
<laughs> 사탕무 뽑아서 스프 좀 만들까?
오, 오, 오케이, 알았어. 사탕무 드디어 수확한다, 사탕무.
뽑을 수 있겠어? 응.
나의 손톱을 받아라.
야, 누가 더 빨리 뽑나 시합이다.
서서서서서, 어서서서서서서서, 어서서서서서, 어서서서서서서, 오, 타키, 잠깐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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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응? 왜?
타키, 이거 가지고 있어봐.
응? 응.
나 급한 일이 생겼어.
그래? 웬일로 씨앗도 마다하고 포가
잠깐 중요한 일이 생겼어.
뭐 똥말이야?
<laughs> 아니, 그거보단 덜 중요한 일이야.
<laughs> 덜 중요한 일이야? 알았어, 다녀와. 아, 씨앗 너무 많이 남았다. 자, 이제 자, 사탕무 되게 많이 들어가네. 11개?
오, 타키!
응?
타키 대박, 대박, 대박!
왜?
엄청난 사건!
왜? 무슨 일이야, 포?
오, 대박, 대박 사건! 완전 장난 아닌 사건이야, 타키, 타키, 타키.
왜? 뭔데?
오,
이거 먹고 진정해.
뭐야 이거?
사탕무 스프. <laughs>
오, 잠깐만, 이거 한번 먹어보자고. 오, 이거 완전 맛있잖아. 오, 역시 사탕무. 오, 이름값을 하는군. 이 아니고 엄청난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그래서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오, 아니야. 이거는 나한테 듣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게 빨라. 일로 와봐, 빨리. 얼른 와봐, 타키.
알았어.
오이, 여기, 여기, 여기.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그래? 그렇게 큰 일이야?
오, 장난 아니야.
진짜로?
오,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요 안에 마법사 좀비가 있어.
뭔데? 마법사 좀비?
오오오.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아니, 진짜 그 안에 엄청 특이한 좀비가 있어. 아무리 봐도 이거 타키의 부하야.
아니, 왜 내 부하야?
아니. 그 마왕 타키 발냄새 시로의 부하라는 뜻이야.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줄여 부르는 것뿐이야, 난. 저기 안에 좀 제대로 봐봐.
안에 안 보이는데?
열어서 저기 앞에 좀 열어서 제대로 좀 봐봐. 저 안에 있잖아.
열어서?
저기. 오, 저기.
어디? 어디 쪽에? 이쪽인가?
저쪽에.
아무리 봐도 다 좀비밖에 아!
지금이다!
포!
후후후후.
아니, 어디야?
후후후, 타키, 나의 몰카에 완전 당해버렸군.
아니, 포, 이게 무슨 몰카야.
잘 생각해봐 타키. 아까 내가 뭐라고 했지? 나도 써먹도록 하지.
그래?
라고 말하며 경험치 먹는 것으로 쓰려는 척하고 사실은 타키를 함정에 빠뜨리는 것으로 쓴 몰카인 것이다.
아니, <laughs> 그게 무슨 몰카야.
나는 오늘의 하고 싶은 일 끝냈으니까 이제 놀아야지.
<laughs>
타키포.
자, 지금 마이크 오프했습니다. 포 녀석 몇 번 당하더니 몰카가 좀 하고 싶었나 봐요. 자, 그러면은 진짜 몰카를 보여줘야겠죠? 짠! 스킨을 좀비로 바꾸고 이름 표시도 지웠어요. 이것으로 포한테 이런저런 몰카를 걸어보도록 하죠. 포!
오?
나 좀 잠깐 쉽게 죽지 않게 좀 숨어 있어야겠다.
오, 알았어. 쉬고 있어. 난 놀고 있을게. 숨은 타키 찾기 놀이 해야지.
<laughs>
후. 우. 사탕무 좀 더 스프 만들어놔야지. 미리미리 만들어놔야지. 좋았어. 어느 게 잘한 거고 어느 게 안 잘한 건지 모르겠군. 오, 뭐야, 오, 좀비.
와,
오, 오, 근데 왜 대낮인데 좀비가 있지? 어쨌든 나의 곰돌이 발톱을 받아라! 손!
야, 오, 후후후후,
오, 뭐야? 손! 오, 뭐야? 재빠른 녀석이잖아. 다시 한번 나의 곰돌이 발톱을 받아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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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꽤 하는 녀석이잖아.
후후후후,
그래도 뭐 그래봤자 좀비지. 후후후, 맨손 대 칼이면 내가 무조건 이긴다.
아, 으,
후후후후. 후, 훌, 뭐야?
후후후후,
야, 너, 오늘은 봐준다.
후후후후후, 호, 으, 와,
오늘은 봐준다. 내가. 다음에 내 눈에 띄면 썩은 고기로 변할 줄 알라고. 절대로 절대로 내 눈에 띄지 말라고 너. 토끼포.
으,
뭐 저런 좀비 녀석이 다 있지. 일단 꿀맛 사탕무 스프는 상자에 다 넣어놔야겠다. 무서운 녀석이야. 후. 그리고 요것도 넣어놓고, 그리고 요것도 넣어놓고, 얘도 넣어놓자. 우후, 이 정도면 됐겠지? 오, 좋았어. 자, 그러면은
와, 으, 포, 으,
뭐야? 왜 좀비가? 너 내가 오늘은 봐준다고 했는데, 벌써 나타나면 어떡해? 너, 덤벼, 덤비라고!
으, 으,
뭐야? 뭐 하는 거야?
으,
뭐야?
오, 내 사탕무 스프. 오, 내 사탕무 스프. 오, 내 사탕무 스프.
우와, 우와,
오, 어이, 내 사탕무 스프 내놔. 너 뭐야? 잠깐만, 잠깐. 뭐야? 내 사탕무 스프 3개였는데. 내 사탕무 스프 다 먹었어?
우,
뭐야? 빈 그릇이. 야, 내 사탕무 스프 내놔.
우, 우,
내 사탕무. 야, 너 어디가? 너 일로 와.
우,
어디? 야, 토끼포.
포, 별일 없었지?
아니, 엄청난 일이 있었어.
<laughs> 뭐, 무슨 일?
엄청 빠른 좀비가 있었어.
에이, 또 거짓말 치네.
아니야. 게다가 그 좀비 이상한 다이아 칼 가지고 있었다고.
다이아칼? 아니, 포, 거짓말도 적당히 쳐야 믿어주지.
아니 진짜라고. 심지어 그 좀비 상자를 열고 사탕무 스프를 먹는다고.
어허. <laughs> 진짜.
웃지마, 진짜라고.
<laughs> 아이, 이런 거짓말을 들을 바엔 조금 더 쉬어야겠다. 난 그냥 좀 더 쉬고 있을게. 숨어 있을게.
아니, 타키 잠깐 가지마. 가지마. 그 녀석, 진짜 있는데.
<laughs> 포 녀석 완전 속고 있네요.
타키 왜 안 붙어주는 거야?
슬슬 정체를 밝혀볼까요?
열받아 죽겠네. 그 좀비 녀석 도대체 뭐냐고. 물 한 잔 마셔야겠다.
오,
뭐야? 이 녀석 또 왔어.
오,
정말이지.
오, 오,
이제 못 들어오겠지. 후후후, 좀비 녀석.
Hello.
뭐야?
오,
이 녀석, 곡괭이도 쓰는 거냐고.
오, 오,
잠깐만. 이 녀석, 계속 오네.
우와,
타키 녀석 언제 오는 거냐고.
<laughs>
뭐야? 타키 소리 난 거 같은데? 타키 왔어?
아, 잘 쉬었다.
타키 잘 들었어. 내가 저번에 말했던 그 좀비 있지? 그 좀비 녀석 왔어. 얼른 와봐.
지금? 에, 진짜 그런 게 있다고? 말도 안 돼.
그 녀석이 내 상자 열고 이것저것 훔쳐먹으니까 이번에 내가 빵이랑 먹을 거 다 저쪽 구석 상자로 넣어놨거든?
어, 어. 아, 그래?
뭐야? 저 녀석, 내 구석 상자 열었어. 뭐야? 저 녀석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안 돼. 뭐야? 내 빵. 하지 마. 그러지 마. 안 돼, 하지 마. 타키 도와줘.
알았어, 지금 포네 집에 왔어.
좋았어. 같이 도둑 좀비를 잡아보자고.
아, 알았어, 포.
뭐야? 얘 왜 이래? 타키!
음.
좀비가 나랑 친한 척해. 아무래도 잡히기 싫은가 봐.
친한 척?
얼른 와봐. 얼른, 얼른.
나 이미 왔는데?
어디?
포 옆에.
포 옆에? 내 옆에?
지금은 뒤.
뭐야?
옆에 좀비가 나야.
어? 뭔 소리야?
아, 이 빵 맛있네. <laughs> 포 몰카 성공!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타키? 이거 타키야? 어?
나야, 나.
타키, 진짜 마왕이 돼버린 거냐고.
<laughs>
타키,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니, 포오한테 진짜 몰카라는 게 뭔지 보여주려고 준비했지. <laughs>
어? 뭐야? 그 좀비는 어떻게 변신한 거야?
저 안에 마법사 좀비가 알려줬어.
어? 저 안에 마법사 좀비? 진짜? 진짜 있었어, 마법사 좀비?
진짜 있어, 진짜.
어디, 지금 간다! 오, 잠깐만. 가기 전에 괘씸한 타키.
<laughs>
간다! 나도 좀비로 변할 거야!
알았어.
오, 뭐야, 오, 좀비! 오, 오, 근데 왜 대낮인데 좀비가 있지? 손! 오! 뭐야, 재빠른 녀석이잖아. 다시 한번. 그리고 요것도 넣어놓고, 얘도 넣어놓자. 오! 상자를 열고 사탕무 스프를 먹는다고!
어허. <laughs>
이 녀석, 곡괭이도 쓰는 거냐고!
오.
잠깐만.
포 몰카 성공!